어, 저 박스 까볼래 그거?
뜯어볼래 이거 리오가?
응. 응, 지금 엄마 하는 거 봤다고 지금 주소부터 뜨. <laughs> 어, 왜 안 뜯겨? 어. 어, 그거 잡아. 그, 어, 어, 그거 그렇지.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네. 테이프 잡아. 그렇지. 알아서 잘 뜯네. 그렇지. 뭐가 왔나요?
음, 다 안 뜯어도 돼.
응. 뭐가 왔어요?
와, 색깔 예쁘다. 하늘색.
어, 리오야, 그 안에 내용물을 봐봐. 어.
오, 리오 닮은 펭귄이네, 여기. 응.
응, 안에 뭐 있어? 꺼내봐. 리오 선물이래. 어.
응.
어.
테이프를 뜯고 싶은데.
<laughs> 응? 안에 걸 뜯어야지 재활용으로 할 수 있거든. 처리할 수 있거든.
서울, 서울도 아닌데. 우와, 깜돌이 아닌데? 잠깐만. 우와, 웬 티셔츠야. 귀여워.
어, 옷도 만드네?
가을 옷이네. 대박, 리오 엄마 옷 들고 갔는데. 다 면, 완전 백 퍼센트 면인가 봐. 내복이랑. 야, 너 거짓골을 못 나가는데 지금 이거 맨날. <laughs> 와, 귀여워.
우와, 좋아, 리오야? 한번 뜯어줄까, 리오야?
뭐가 좋아, 리오는? 와, 세상에. 양말도 있어요. 리오 좋겠다.
응, 엄마가 뜯어준대. 엄마 줘봐.
볼까?
응.
응.
귀여워.
응.
응.
어.
그냥 세 개 뜯어도 돼.
아, 리오 뜯어.
깡 뜯어도 돼. 아, 안 돼?
응, 안에 거 쏙 빼봐.
엄마한테. 리오가 좋아하는 바지.
우와, 금바지네?
어, 귀여워. 이거 되게 유치원 그 원복처럼 생겼다.
우와.
그치?
음,
아, 엄청 다양하게 만드시는구나.
펭귄이?
이 로고가 펭귄이잖아.
어. 네. 아까 그래서 저희 옆, 옆에 펭귄 갖다 줬어.
음.
우와. 어렵, 어, 어렵지.
긴 바지를 안 입어봐가지고. <laughs> 긴 바지 시절엔 애송이었잖아, 리오야. 그래서
어렵지, 리오야.
여기 말고 여기를 당기는 거야.
자기가 안 돼.
티셔츠.
어. 부드러워, 리오야?
마음에 들었어?
이거
이거 좋아? 아, 이거 주세요래. 이거를 보내주고 싶다고 하셨어요.
이거
어, 부드러운 거다, 리오 좋아하는 거. 부드러워.
응. 어, 이거 리오 좋아하는 거잖아.
안 돼. 어, 어, 잘 뜯네.
먹어봐, 자기. 어, 어, 그거 리오 좋아하는 거네?
이 데스티니 가야지 안 되겠는데. 이게 진짜 딱 겨울 목욕 타월이구나.
아이, 부드러워.
엄마가 봐봐, 리오야. 이거 봐봐. <laughs> 아빠 봐봐.
어.
보세요, 귀엽죠? 그래.
<laughs>
<laughs>
이거.
귀엽다. 엄청 부드럽다.
어, 이거 리오 좋아하는 재질이네.
응. 고맙습니다. 안녕, 이리.
응. 고맙습니다. 안녕. 잘했어.
귀엽다, 이거 그치? 완전. 목욕하고 이것만 원래 애들 싸서 딱 나오는 거잖아.
그래?
응. 추우니까 겨울에.
어, 아, 리오 연합 저쪽 보고 찍을 수 있겠다.
봐봐, 봐봐, 봐봐.
응, 리오 아빠 봐봐.
그래서 저도 그거 어, 철이도 괜찮겠는데? <laughs> 할로윈.
어, 키 딱 맞아, 맞아. <laughs> 거적대기다, 거적대기. <laughs>
마음에 들어? 아, 벗고 싶어? 응. 벗기는 조금 쉽지 않지? 엄마가 벗어줄게. 잠깐만 기다려. 기다려. 그렇지. 짠! 예! 그게 좋아?
음, 노란, 노란색을 좋아하네.
그거는 긴 바지는 입기가 쉽지 않아. 엄마가 반만 끼워줄까?
응, 거기 맞아, 거기 맞아. 어, 어, 그렇지. 어. 발 먼저 하나 넣고. 어. 오,
대박이다. 근데 이런 가을 내복은 정말 필요했는데.
오, 오, 거꾸로 나올 거야?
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딱 예쁘게. 나이스 뭐야?
어. 음. 오, 이거 발 두 개 다 한쪽에 넣는 거야? 인어공주인 줄 알겠네.
응.
<laughs> 어디 넣었어?
레깅스.
넣었어, 넣었어.
와, 대박 귀엽다.
갇혔어, 갇혔어,
넣었어? 한 발에 넣었어? 어, 바닥 바닥 바닥.
갇혔어. 뺄 수 있어? 어.
하나는 맞게 끼웠어, 유아야. 다른 하나는 엄마 한번 찾아줘 볼게. 다른 하나는 여기야. 여기.
됐어, 땡겨.
이걸 올리면 돼. 여기. 여기를 옮겨. 여기 올려. 이거를 잡으면 안 되고, 어, 이거. 이걸 잡아서 당기는 거야. 어, 그렇지. 거기 말고 여기. 옳지. 오, 그렇게 하려고 했구나.
응.
역시.
이제 입어봐, 다. 어, 일어나고 입을 수 있다는 거 알았어?
아니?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어, 유치원생이다, 유치원생.
어, 뭐.
아, 귀여워. 이것도 입어볼까? 이거 한 벌이야, 리나. 이리 와봐. 예!
점프!
예!
점프! 점프!
왜 이렇게 토속적이니, 너 이거 입으니? <laughs> 이리 와봐. 이것도 세트야, 리나. 이거.